예, 반갑습니다. 백팔십구 번 문제. 뭐 나머지 정리와 인수분해가 짬뽕 된 건가? 문제 읽으면서 어떻게 접근할지 같이 공부해 봅시다. 백팔십구 번 문제. 너무 크나 문제가? 다항식 x의 여덟 제곱을 x 플러스 이분의 일로 나눴을 때 몫이 qx 나머지가 알 원이라고 했고, 이 qx를 x 플러스 이분의 일로 나눴을 나머지를 알투라고 했대. 알 원, 알원분의 알투 값, 그 비를 구하라고 했네. 이제 문제 뭐냐면 우리가 이 몫 qx 구하라는 거네. 그래 안 그래 친구? 그렇죠? 나머지 정리에 의해서 보겠습니다. 그러면 선, x의 팔 승? 그렇지. x의 팔 승을 x의 식정리가 팔십 퍼센트, x의 팔 승을 x 플러스 이분의 일로 나누었을 때 몫이 있겠지? 그때 나머지 알원, 먼저 알원 구할 수 있겠네. 나머지 정리에서 x에다 몇을 대입해요? x에다 몇을 대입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대입하죠. 그렇죠? 그럼 나머지는 알원은, 알원은 얼마입니까? 알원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팔 승이니까 짝수니까 양수지. 이분의 일의 팔 승이 되네. 됐습니까? 그러면 이놈은 이분의 일의 팔 승이 되겠네. 이분의 일의 팔 승이 되겠네. 됐나요 우리 친구? 음, 우리 또 큐엑스를 구하러 갑시다. 큐엑스를. 큐엑스를 구하려면 음, 어떻게 할까 우리 친구? 아, 여덟 제곱 여덟 제곱 보이죠? 이항해서 이놈의 식을 이놈의 인수를 가지게끔 인수분해하면 되겠네. 그렇죠 우리 친구? 그러면 이항하면 x의 팔 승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팔 승은 x 플러스 이분의 일의 큐엑스니까 오케이? 그럼 이놈을 인수분해하면 이놈의 인수를 가지고 있는 거죠. 됐습니까? 그러면 뭡니까 이거? 차수를 다운시킬까? x의 사 차의 합차 공식 보여 안 보여 우리 친구들? 이분의 일에 오케이? 사 차에 여기 제곱이잖아. 그렇지? 이걸 계속 인수분해 합시다. 그러면 엠알비 에플비 그렇죠? x의 사 승 플러스 이분의 일의 사 승 오케이? 마이너스 x의 사 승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사 승. 그래 안 그래? 그럼 또 이게 인수분해 되지. 그래 안 그래 친구? 인수분해 되면 계속 내려갈게요 우리 친구. 그럼 제곱 제곱인 거는 x의 제곱 플러스 x 제곱분의 이의 제곱분의 일, 이의 제곱분의 일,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의 제곱분의 일. 그럼 또 이게 인수분해 되지. 그래 안 그래? X 플러스 이분의 일, x 마이너스 이분의 일. 됐습니까? 그러면 결론은 이걸 하면 오케이? X 플러스 이분의 일 앞으로 빼자. 이쁘게 x 플러스 이분의 일. 됐습니까? 이게 몫이지. 몫은 자 뭡니까 우리 친구? 이거 있죠? 그래 안 그래 친구? 이거 그러면 이거, 이거, 이거지. 그래 안 그래? 뭐 해보자. x의 사 승 플러스 이의 사 승분의 일 됐습니까? 그 다음에 이거죠? x의 제곱 플러스 이의 제곱분의 일. 그 다음에 이거, 이거, 이거지, 이거. 죄송합니다. x 마이너스 이분의 일로 되죠. 됐습니까 우리 친구? 차근차근. 오케이, 지울게요. 합차 공식을 계속 연달아서 한 거네. 그렇지? 그래서 이놈이 큐엑스가 되는 거잖아. 큐엑스. 오케이? 근데 이 x 플러스 이분의 일로 나누었으니까 이 큐엑스에다가 몇을 대입해야 돼 우리 친구? 몇을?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대입해야 되지. 그래 안 그래 친구? 그렇죠? 그럼 x에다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사 승 플러스 이의 사 승분의 일 이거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제곱하고 플러스 이의 제곱분의 일하고 됐습니까 우리 친구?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겠지. 그럼 이거 얼마입니까 우리 친구? 양수죠. 이의 사 승, 이의 사 승이니까 얼마요 친구? 이의 삼 승분의 일이지. 왜? 이게 이의 사 승분의 일 더하기 이의 사 승분의 일이니까 이게 두 번 있으니까 이 곱하기 이의 사 승분의 일이잖아. 약분돼서 이의 삼 승분의 일. 얘는 이의 이 승, 이의 이 승 두 개 있으니까 이분의 일. 그다음 이놈은 마이너스 일. 그러면 팔분의 일 더하기 팔분의 사 더하기 마이너스 팔분의 팔이니까 답은 마이너스 팔분의 삼이 되겠네. 답은 마이너스 팔분의 삼. 이게 알 투 값이 되겠죠. 그렇죠? 됐습니까? 문제는 뭐 물어봤어 우리 친구? 알원분의 알투. 여기 될까? 알원분의 알투. 오케이, 알원이 얼마인데? 그렇지? 이의 팔 승분의 일이지. 알투가 어 이거 이의 삼 승으로 할까? 마이너스 이의 삼 승분의 일이니까 그래 안 그래? 그럼 약분되죠 우리 친구? 그럼 마이너스 이의 오 승분의 일이 되지. 그럼 이의 오 승이 얼마지 우리 친구? 이의 오 승이 얼마야 우리 친구? 이의 오 승 안 나오나? 이의 사 승이 나와? 이의 팔 승. 이의 삼 승 아니에요? 음, 뭐가 잘못됐지 우리 친구? 어, 이의 사 승, 이의 이 승. 이의 사 승이 두 번이니까 이의 삼 승. 아, 이게 다 곱하기 돼 있네. 곱하기. 다 곱하기잖아. 곱하기. 곱하기로 돼 있잖아. 곱하기. 곱하기, 곱하기, 곱하기. 어우, 미치겠다. 미치겠어. 미치겠어. 그럼 마이너스 이의 사 승분의 일이죠? 그래, 안 그래, 친구? 제가 이의 사 승분의 일이니까 얘가 이의 사 승이지. 그래서 이게 마이너스 삼십이가 되겠죠, 우리 친구? 됐습니까, 우리 친구? 됐나요? 아니, 이게 마이, 야야야, 이거 마이너스 이 사승이잖아. 선생님 바보다. 됐나? 지금 새벽이어서 그래. 정신이 없어. 답은 마이너스 삼십이의 사승이 얼마야? 십육이지? 아, 왜 그래? 마이너스 십육이 돼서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우리 친구? 됐나요? 예. 죄송합니다.